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에 보면 참 역사적 고증을 잘 거치고 또 잘 만든 작품이죠. 거기에 보면 글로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십자가 고통을 읽지만 또 영상으로 생생하게 표현하면 그 고통이 얼마나 모질고 또 힘든 것이었는가. 어제 본문에 보면 이제 예수님을 내어주죠. 일단 군인들에게 내어줍니다. 채찍질 하라고. 근데 사실 그 채찍이 굉장히 잔혹한 형벌이죠. 가죽이 다, 피부 가죽이 다 찢어지고 또 피가 흐를 정도로. 영화에서도 그것을 잘 표현했습니다. 거반 죽게 되는 것이 바로 그 채찍이었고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그 이후에 물론 그런 육체적인 고통도 주님이 당하신 고통도 크셨지만 온갖 조롱과 모욕과 희롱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군인들이 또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그런 모진 조롱을 또 모욕을 다 당하셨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도 크셨겠지만 그런 사람들의 모욕도 주님께는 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잘 말해주죠. 주님께서는 다 참으셨습니다. 그것들을 인내하셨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16절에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그냥 읽기에 읽혀지지만 너무 이상한 표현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신 주님을 끌고 갑니다. 왕들에게 입히는 이제 왕들이 입는 옷이 자색 옷이었죠. 그 자색 옷을 예수님께 입히고 가시를 엮어서 관을 씌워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또 조롱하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주님께서 순순히 끌려가시고 또 순순히 그들의 조롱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참고 인내하셨죠. 오늘 본문 뒷부분에 보면은요, 십자가에 매달고 내려와 보라 라고 조롱합니다. 30절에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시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내가 만약 진짜 그리스도거든 거기서 내려와 보라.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다 참으시죠. 내려와 보라 말씀하셨을 때 주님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내려오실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주님 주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고자 할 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꼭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참는 거예요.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것이 십자가의 정수입니다. 주님이 할 수 있지만, 얼마든지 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십자가는 자기가 죽는 것입니다. 자기가 죽을 때 사랑하는 백성들이 살아나는 거죠. 오늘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참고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받을 때 주님의 십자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져 나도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게 하길 원한다면 우리가 마음 먹어야 할 것은 주님이 보여주신 이것이죠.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구원시켜야 할 그 백성들을 위해서 주님이 참고 인내하신 것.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것. 우리 부르는 찬양의 가사가 있잖아요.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나의 삶 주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붙들어야 할, 또 지고 가야 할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입니다. 그럴 때 내 삶의 영광이 임하고요. 또 하나님 주시는, 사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행복은 십자가의 삶을 살고자 할 때 그 이후에 주어지는 것이죠. 부활의 영광도 십자가를 통과했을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얼떨결에 십자가를 지은 사람이 나옵니다. 21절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죠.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얼떨결에 주님의 십자가를 잠시나마 지은 사람이 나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그가 누구인지 잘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 성경에 이렇게 잠깐 지나가는 듯한 사람의 이름이 기록됐다라는 것은 초대교회 교인이고 누구나 다 아는 사람이다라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 로마서 16장에도 보면 바울이 로마 교회의 안부를 전할 때 이 이름이 등장합니다. 로마서 16장 13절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굉장히 가능성이 크죠. 여기 나오는 루포 또 그의 어머니, 바울이 나의 어머니다라고 말할 만큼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얼떨결에 지은 십자가인데 그것이 주님의 십자가였고요. 그것이 이 구레네 사람 시몬 가정에 큰 회복이 되고 또 굉장히 큰 개인의 영광이죠. 주님의 십자가를 지은 것. 얼떨결에 지은 십자가이지만 그 십자가가 내가 짓고 그 십자가를 걸어갈 때 굉장히 부담되는 거고, 할 수 있지만 하지 말아야 되니까, 참고 인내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그것이 지고 갈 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면 나에게 굉장히 큰 영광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당시에는 힘들죠. 참고 인내해야 하니까, 모욕과 조롱을 견뎌내야 하니까. 그러나 그것이 시간이 지날 때 굉장히 큰 영적인 자산이고 또 영광이 되고 가정의 큰 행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뒷부분에도 보면 강도가 회개를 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마가는 그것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비난하는 데까지만 기록을 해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동일하게 비난하는 데까지만 기록하는데 이후의 일은 누가복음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비난했던 같이 십자가가 하나가 아니죠. 세 개입니다. 양편의 강도들도 같이 달렸어요. 그들은 그들의 죄로 인해서 십자가형을 당하는 거죠. 그런데 그 위에서도 예수님을 비난하는데 누가복음에 보면 한편 강도는 회개하죠. 그리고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주님으로부터 직접 구원의 말씀을 듣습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에 회개를 해요. 오늘 본문을 이렇게 이어서 다른 복음서들과 보면 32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이 복음서 간 모순이 아니라 시간차를 두고 기록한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일했던 강도들도 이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주님의 인내가 있어요. 주님의 참으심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하시죠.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님께서 어떻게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까? 어떻게 인내하셨습니까? 주님의 이 고백에 다 담겨 있죠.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고백을 했을 때 한편 강도가 깨집니다. 이 고백 가운데 깨져요. 그리고 주님을 믿고 마지막 순간에 구원받고 낙원에 이르죠. 오늘 우리도 주님 지신 그 십자가를 우리도 지고 갈 때 주님처럼 참고 인내해야죠. 어떤 마음이 있을 때 참고 인내할 수 있습니까? 주님의 이 고백입니다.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래서 용서를 위해 기도할 수 있고요. 그래서 기다려줄 수 있고, 그래서 참고 인내할 수 있고, 내 감정보다 주님 뜻에 우선순위를 둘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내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내가 달게 지고 가는 것이죠. 십자가는 그래서 고역이 아니라 치유와 회복이고요, 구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 영적인 큰 행복이죠. 너무너무 오묘한 진리입니다. 부담스럽지만 지고 가면, 그리고 감당해내면 하나님께서 부활의 영광, 그 큰 영광을 우리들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처럼 인내하며 참고 견디며 이겨내며 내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잘 지고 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행복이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가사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십자가를 지고 갈 때 하나님 이 큰 행복 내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여러분, 십자가의 삶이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없이 어떻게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겠습니까? 내게 주신 십자가 달게 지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영광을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레네 사람 시몬도 얼떨결에 십자가 지고 왔을 때 그것이 가정을 변화시킵니다. 자녀를 변화시켜요. 성경에 기록돼요. 여러분, 우리가 작심하고 다짐하고 결단하고 십자가 지고 갔을 때, 참고 인내하고 갔을 때 하나님 우리들 삶 가운데 허락하실 그 영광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오전 9시에 달리시고요. 오후 3시에 운명하십니다. 물론 우리가 십자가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고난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참 경건하고 거룩하게 보내야겠지만, 그 너머에 하나님 허락하신 큰 기쁨과 영광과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 참 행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에 짝 놓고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틀 동안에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저의 응답이 나의 응답이 되고 나의 응답이 응답의 기쁨으로 자리 잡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 우리 기도 짝을 위해서 또 같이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